십이월 이십일 케이비리서치 모닝미팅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전일 증시 동향 살펴보겠습니다. 임정은 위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시황팀 임정은입니다. 전일 증시 동향 정리하겠습니다. 어제 국내 증시는 에프오엠씨와 마이크론 충격에 외국인의 자금 이탈 규모가 확대되면서 양시장 이 퍼센트 가까이 하락했습니다. 올해 마지막 에프오엠씨에서는 예상대로 이십오 비피 인하가 결정되었지만 점도표가 상향되면서 향후 금리 인하 속도가 늦춰질 것이라는 시장의 우려가 현실화됐습니다. 이에 미증시는 삼 퍼센트 내외로 급락했었고 국내 증시도 이 퍼센트대 급락세로 출발했습니다. 달러원 환율이 이천구 년 금융위기 이후 십오 년 만에 처음으로 천사백오십 원을 돌파하면서 지수 하방 압력이 강화됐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이 동반 순매도로 전환했고 특히 코스피 선물 순매도 규모는 육천억 원을 상회했습니다. 급격한 투심 악화에 전 업종이 하락한 가운데 특히 반도체 업종의 낙폭이 컸던 이유는 마이크론의 실적 가이던스가 시장 기대치를 하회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국내 반도체주의 사 분기 실적 전망도 우려되는 상황입니다. 강달러 수혜가 예상되는 조선과 화장품, 엔터 등 일부 종목의 강세를 보였지만 부진한 투자 심리를 반영하면서 상승 종목수 대비 하락 종목수가 압도적으로 우세했습니다. 다음 해외 증시입니다. 미 증시는 에프오엠씨 충격을 딛고 하루 만에 반등을 시도했지만 보합권 등락 끝에 혼조세로 마감했습니다. 다우지수는 십일 거래일 만에 상승 전환했습니다. 삼 분기 지디피 성장률은 전기 대비 연율 삼 점 일 퍼센트로 수출 증가 및 견고한 소비 지출 영향에 잠정치인 이 점 팔 퍼센트보다 상향 조정됐습니다. 또한 주간 실업보험 청구 건수는 이십이만 명으로 예상을 하회하면서 견조한 고용을 유지했고 십일월 기존주택 판매는 전월비 사 점 팔 퍼센트 급증했습니다. 조정 국면에 진입했던 엔비디아는 육 거래일 만에 반등했고 반면 마이크론은 가이던스 실망감에 정규장에서도 십육 퍼센트대 급락했습니다. 중국 증시는 미 연준의 내년 금리 인하 속도 둔화 전망에 혼조세를 나타냈고 유럽 증시는 연준의 매파적인 금융정책 기조에 주요국이 일 퍼센트대 하락했습니다. 미국 십 년물 국채 금리는 연준의 통화정책 경로 변화에 이틀 연속 상승했고 달러도 에프오엠씨 결과를 소화하면서 사흘째 강세를 보였습니다. 유가는 달러 강세와 내년 원유 수요 부진 전망에 칠십 달러 선을 하회했습니다. 관전 포인트입니다. 예산안 만료를 하루 앞두고 트럼프가 여야 합의안에 반대하면서 미 연방정부의 셧다운 위기가 불거지며 미 증시 상승을 제한했습니다. 그러나 에프오엠씨 충격에서는 다소 벗어나는 모습입니다. 낙폭이 과도했던 일부 대형주의 반등은 국내 증시에서도 긍정적인 영향이 기대됩니다.
비오이와 비오제이 금리 동결에 이어 오늘 오전 발표되는 중국 엘피알도 동결 전망이 우세합니다. 오늘 밤에 있을 미국 피씨이 결과에 관심을 가져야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에프오엠씨 충격을 딛고 하루 만에 미국 증시가 반등을 시도를 했습니다만 보합권 등락 끝에 혼조세로 마감을 했습니다. 아, 예산안 만료를 하루 앞두고 미 연방정부의 셧다운 위기가 불거지면서 미 증시 상승이 그런 제한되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네, 다음은 바로 미국 주식 투자 전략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김일혁 위원입니다.
안녕하세요. 크로스데스크 해외주식 전략을 담당하는 김일혁입니다. 어제 에프오엠씨가 시장 예상을 크게 뛰어넘는 매파 성향을 보였습니다. 내년 기준금리 인하폭 전망치를 백 비피에서 오십 비피로 낮춘 건 시장 예상 범위 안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에프오엠씨에서 기준금리 동결을 주장한 사람이 네 명이나 됐고 인플레이션의 상방 위험도 강조했습니다. 시장은 내년 기준금리 인하 횟수 전망을 이 회에서 일 회로 더 낮춰 잡았습니다. 무엇보다 파월 의장의 언급을 회피해왔던 중립금리가 현재 기준금리에 가깝다고 하면서 미국 국채 십 년물 금리가 중기 하락 추세선을 상향 돌파했습니다. 에프오엠씨를 무난히 넘기면서 연말 랠리가 이어질 거라고 예상했지만 잘못 봤습니다. 하지만 인플레이션 우려로 기준금리 인하 기대가 후퇴하면서 기간 프리미엄이 상승하는 Phase A가 지나고 나면 트럼프의 연준 압박이 강해지고 또 생산성 향상 기대가 높아지는 Phase B와 C로 전개될 거라고 전망합니다. 파월 의장이 이번에도 걱정한 고용시장은 약해지는 징후가 이미 나오고 있어서 연준이 완화 기조를 여기서 더 되돌리는 건 당분간 쉽지 않을 거라고 봅니다. 트럼프 당선인이 취임하면 바로 관세를 부과하고 불법 이민자를 추방하면서 인플레이션 압력을 높일 거라는 걱정도 조금 과도하다고 생각합니다. 실업률이 높아지고 있는 미국 경제에 치명적이기 때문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연준이 기준금리 인하 기대를 후퇴시키면서 인하 사이클을 조용히 마무리할 수 있다는 그런 걱정이 대두되고 있습니다. 물론 이미 예상한 수준이었지만 이후에 인하 전망도 실현될 수 있을지에 대한 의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어, 올해 점도표에서 기준금리 동결을 주장한 점이 네 개나 있었다는 점이고요. 아, 두, 시, 두 번째는 다시 커진 인플레이션 걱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연준이 인플레이션에 대한 평가를 유보할 것이라는 예상과 달리 아, 인플레이션 전망치를 크게 높였다는 점인 거죠. 그리고 세 번째는 중립금리가 멀지 않았다는 걸 이제 갑작스럽게 파월이 인정을 했습니다. 이와 같은 변수를 고려해 보게 되면 내년도에 이회 인하 전망도 실현될 수 있을지에 대한 의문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렇지만 시장이 차기 정부 정책의 불확실성을 아, 소화하는 시기에 지금 근접했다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이 상태에서는 저희들은 아, 주식 비중 확대를 유지한다는 그런 김일혁 위원의 코멘트였습니다. 아, 자세한 내용은 레포트를 참조 부탁드립니다.
자, 다음은 현대그린푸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성현동 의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스몰캡 담당 서현동입니다. 어, 현대그린푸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현대그린푸드는 이제 현대백화점 그룹 계열 회사로 이제 단체급식, 식자재 유통, 그리고 외식 사업 등의 푸드 서비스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어, 올해 삼 분기 실적 같은 경우는 별도 기준으로 매출액 오천팔백칠십억 원, 영업이익 삼백삼십칠억 원을 기록을 하였는데요. 어, 식자재 유통 부분의 경쟁 강도 상승으로 이제 이쪽이 매출액이 한 십 점 사 퍼센트 정도 감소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단체급식 부문이 십팔 점 구 퍼센트, 그리고 외식사업 부문이 십 퍼센트 성장을 하면서, 어, 이제 성장세를 지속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어, 체크포인트는 크게 두 가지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어, 첫 번째로는 이제, 어, 단체급식 사업이 호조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제 런치플레이션이라고 하는 뭐 물, 외식 물가 상승 등으로 인해서 이제 구내식당 제공이 기업 복지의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로 인식 전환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어, 이에 따라서 이천십구 년 기준으로 평일 중식 기준 한, 한 일, 삼십이만식 정도가 이루어졌었는데요. 이게 올해 이 분기 기준으로는 삼십육만식까지 증가세를 보이고 있고, 어, 이제 캡티브인 범현대그룹 외에도 전국 오 개 차병원, 경찰대학 등 신규 사업장 확보가 계속 지속되고 있는 점이 긍정적인 부분입니다. 어, 두 번째로는 이제 밸류업 관련된 부분인데요. 어, 십일월 칠일에 밸류업 계획을 발표를 했습니다. 어, 주요 내용은 이제 수익성 제고와 주주환원 확대인데요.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 피비알 영 점 육 배, 현재 알오이 팔 점 구 퍼센트, 그리고 주주환원율이 삼십삼 퍼센트 정도인데, 어, 이천이십칠 년까지 이제 알오이 십일 점 일, 십일 퍼센트, 그리고 주주환원율 사십 퍼센트로 개선하면서, 어, 피비알을 좀 끌어올리겠다는 목표입니다. 어, 이에 따라서 이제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어, 약 백십억 원을 배당을 하기로 하였는데요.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중간 배당 백억 원, 결산 배당 백억 원으로, 어, 주당 배당금이 두 배 정도 확대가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부터 이천이십팔 년까지, 어, 자사주 십 점 육 퍼센트 상당을 매입하고 매입 연도 내 소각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네, 자세한 내용은 보고서 참고 부탁드립니다.
네, 현대그린푸드는 현대백화점 계열사죠. 단체급식, 식자재 유통, 외식사업 등의 푸드 서비스 사업을 영위를 하고 있는데, 아, 삼 분기 실적은 매출액과 영업이익 각각 전년 대비 오 퍼센트, 삼십칠 퍼센트 큰 폭으로 증가를 했습니다. 아, 외식사업 부분이 사상 최대 실적을 기록을 하면서 성장세를 지속을 하고 있는데요. 그린푸드의 체크포인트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런치플레이션, 즉 런치와 인플레이션 합성어인데 런치플레이션에 따른 단체 급식 사업이 호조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 범현대그룹 외에도 전국 다섯 개 차병원 그리고 경찰대학 등 신규 사업장 확보가 지속이 되고 있고, 아, 두 번째는 현금 배당 확대와 자사주 매입 소각을 골자로 하는 그런 밸류업 계획을 공시를 했습니다. 이 밸류업도 상당히 맛집이라는 그런 송현동 의원이 그렇게 코멘트를 해주셨습니다. 아, 이상으로 십이월 이십일 KB리서치 모닝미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